여러분은 여러분들의 꿈을 생생하게 상상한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안녕, 애슐리예요. Happy New Year! 여러분들 2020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다들 새해 계획들 잘 세우셨나요? 저 애슐리도 아침에 새해 계획을 세우다가 문득 정말 소름 돋는 저의 과거 일화 하나가 떠올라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의 개인 경험담 한번 들어보시고 나한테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실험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들 얘기 들을 준비 되셨나요? 제가 예전에 찍었던 에미레이트 승무원 합격 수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승무원이 되기 이전에 영어 강사로 무려 5년간 근무했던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분당의 작지만 아주 알찬 학원에서 근무를 했던 터라 야근도 밥 먹듯이 하고요. 여느 직장인들이 그렇듯이 저 또한 업무와 강의에 치여서 매일매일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퇴근길에 광역버스에 지친 몸을 싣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요. 문득 제가 자주 읽던 책을 읽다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에잇, 나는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현재 직장에 몸이 매여서 죽도록 일만 하고 살 거라면 그래, 그럼 머릿속으로 상상이라도 한번 해보자 라고요. 그래서 그 버스 안에서 눈을 감고 제가 에미레이트 항공 유니폼을 입고, 바로 요 유니폼이죠. 요 유니폼을 입고 방실방실 웃으면서 승객들에게 서비스도 하고요. 동료들하고 알콩달콩 갤리 안에서 즐겁게 지내기도 하고, 유니폼 입은 사진을 이렇게 사진 찍는 이런 모습도 상상을 하고요. 상상이라도 해보고 싶었어요. 물론 내 인생에서 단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일이라서 상상하는 게 그렇게 처음엔 쉽진 않았어요. 하지만 숨을 고르면서 차근차근 내가 원하는 모습을 찾아 나가기 시작했어요. 상상 안에서. 그 당시 제가 읽고 있었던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비저닝이라는 책인데 오늘 보니까 이 책의 출판 연도가 2006년이더라고요. 오늘이 2020년이니까 무려 14년 전에 출판된 이런 책인데요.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책을 많이 구입하기도 하고 제가 다 읽어서 소화한 책들은 많이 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매번 책을 정리할 때마다 이 책은 절대 못 버리겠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제 꿈을 이루게 해준 그 실마리를 저에게 전해준 그런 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 합격하고 나서도 이 책을 두바이까지 가져갔고요. 두바이 3년 반 동안 이 책을 거기서도 한 번씩 종종 봤었고 한국에 올 때도 이 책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지금 제가 소장하고 있는 책인데요. 지금은 아마 이 책이 절판이 됐더라고요. 남아있는 서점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필요하면은 이렇게 메모도 막 해놓고, 물론 그 당시에 한 거라서 지금 보면 굉장히 쑥스럽기도 하고 마치 제 일기를 쓴 것처럼. 그런데 이렇게 마인드맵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저 나름대로 책을 보면서 주변에 메모를 이렇게 해놓는 습관을 저는 그 당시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이 책의 핵심 내용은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까 상상하기를 제가 잠시 얘기했는데 그 버스 안에서 제가 이 부분을 읽고 눈을 감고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시간을 초월한 헬리콥터 view라는 게 있어요. 아인슈타인은 상상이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했다. 여러분 자신이 인식하고 있는 과거로부터 미래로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는 그 흐름을 타고 과거, 현재, 미래, 미래, 현재, 과거 앞뒤로 마음껏 날아다닐 수가 있대요. 되게 어렵기도 하고 어찌 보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그때 당시 이 책을 읽으면서 상상하는 거는 돈도 안 들고 별 시간도 많이 안 뺏기고 하니까 그냥 버스 안에서 어차피 창밖 보고 있으니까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눈을 감고 제 에미레이트 승무원이 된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던 거죠. 인간의 상상이 지닌 힘은 무척이나 커서 시간의 흐름 속에서 미래와 과거를 자유로이 오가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차드 브랜슨, 항공사를 설립하신 분이죠. 오프라 윈프리, 다들 아시다시피 도널드 트럼프, 2006년도니까 지금 대통령이 되기 전이겠죠. 워렌 버핏 등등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예시를 들어서 정말 실전에서도 쓰일 수 있는 얘기, 내 생활에서 실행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쓰여져 있어가지고 저는 그 당시에 20대였거든요. 정말 유용하게 읽었고 읽다가 머리를 이렇게 댕 치는 그런 경험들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싱거워서 여러분들 실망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 될 수 있었던 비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상상으로 내 미래에, 에미레이트 승무원이 된 미래에 갈 수 있었던, 그리고 굉장히 생생하게 그렸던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물론 저도 매일 하진 않았어요. 그냥 생각날 때마다 정말 이랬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가 승무원이 되어서 유니폼 입고 있는 그림도 한번 스케치북에 그려보고요. 정말 허무맹랑한 <laughs> 그런 일들을 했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엔 잠재의식에 쌓여서 제가 승무원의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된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실행이 되었고요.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카카오톡 프로필 같은 데 보면 R equal VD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써두시던데, 저는 R equal VD가 도대체 뭐지? 이거를 엊그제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laughs> 도대체 이게 뭐야? 라고 생각했는데 들어도 까먹고 막 했는데, 얼마 전에 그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제가 접하게 되면서 서점 가서 그 책을 구매를 했어요. 구입해서 이렇게 읽어보는데 그 R equal VD 이게 거기에 나오더라고요. R Realization equal Vivid Dream. 생생하게 꿈을 꾸면 그것이 현실이 된다 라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과거에 접했던 이런 비저닝이라든지 시크릿이라든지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책에서 읽었던 그런 내용하고 일치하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생각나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여러분 좋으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또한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laughs> 승무원이 뭐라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승무원이 뭐라고. 그런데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안 해본 것이 거의 없어요. 학원을 3군데나 다녔고요. 그리고 혹시나 예쁜 옷을 입으면 날 뽑아주지 않을까 싶어서 백화점 가서 50만 원짜리 자켓도 사보고요. 그리고 막 승무원이 사용한다는 그런 립스틱 구해가지고 막 발라도 보고요. 과연 이런 것들이 소용이 있었을까요? 개뿔. 그런 예쁜 복장 그리고 립스틱 안에 있는 나라는 사람의 알맹이가 훨씬 더 중요해요. 저희 그때 했던 상상, 그때 그 버스 안에서 했던 그 에미레이트 승무원이 되어서 제가 일하고 있는 모습, 그 생각 안에는 에너지가 깃들어 있고 그것이 물리적으로 현실화된다는 것을 믿게 해준 저의 경험담이에요. 여러분들 중 2019년도에 아마 면접을 많이 보시고 합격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도 도전 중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저 또한 되게 수많은 탈락을 거치면서 막상 합격에 대해서는 좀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합격에 대해서 내 자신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걸 인식하지 못한 채 계속 나는 저기 될 거야, 될 거야. 근데 언젠가는 될 거야 라고만 생각하고 그 쓸데없는 주변에 막 복장, 메이크업 이런 거만 신경을 되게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 막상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나라는 사람의 어떤 마인드인데 말이죠. 만약 합격에 대해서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거부감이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쉽게 말해서 아, 언젠간 되겠지, 언젠가 될 거야, 이게 아니라 당장 난 다음 달에 될 거야 라는 생각 말이죠. 즉, 나는 내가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 되도록 허락하겠다 라고 말이죠. 자신에게 기회를 주세요. 합격을 허락하는 것도 합격을 미루는 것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이라는 걸요. 그리고 이러한 선택에는 여러분들의 행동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거는 꼭 기억하셔야겠죠. 지구는 행동의 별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 이야기 좀 어렵게 들리시진 않으셨는지 또는 좀 이상하진 않으셨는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상상을 실행하는데 드는 비용은 없잖아요. 단지 여러분들의 두뇌, 상상력과 그리고 5분, 10분 정도의 시간만 내신다고 하면 누구든지 실행해 볼 수 있는 일이니까 뭐 잃는 건 없잖아요. 내가 되고 싶은 목표를 상상하면은 적어도 좋은 기분은 유지할 수 있고 아니면 적어도 낮잠이라도 잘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 애슐리는 다음번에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Happy New Year!